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목요일입니다. 세월이 유수라든지 뭐 입동이 입춘이 어제라 했는데 아마 완연한 봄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하고 주가가 장난이 아니죠. 장난이 아닌데 이번 주식은 좀 특이합니다. 대형주는 붙잡아 놓고 소형주만 올리고 있습니다. 대형주가 왜 안 오르느냐 묻는 분이 있는데 첫 번째가 뭡니까? 신용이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외국인과 개인들이, 기관들이 계속 프로그램 매도로 주식을 팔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글로벌 지수에 비해서 지금은 거의 비슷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 사이 그 주가가 미증시나 글로벌 증시가 뜨기 전에 우리나라 증시가 글로벌 증시에 비해서 고평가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비슷하게 맞춰졌어요. 그런데 특이한 거는 여러분 주식이 거의 전고점입니다. 전고점이 코스닥 같은 게 신고가인데 대형주는 여러분 담보 부족 가격에서 계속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용 많은 주식들은 계속 안 올리고 있다. 기관과 외국인은 지능이 높다. 개인들이 많이 사가지고 물린 주식은 올리지 않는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봐서 주가가 굉장히 핫합니다. 핫, 뜨겁다. 이런데 뜨거운데 우리 신용 많은 주식, 상위 신용 많은 주식들은 수익이 안 나고 거의 아직까지 여러분 산 가격에서 10% 이상 빠진 가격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다시피 키움증권 전문가 방송 있다고 제가 광고를 드렸고요. 월회비 없습니다. 키움증권 전문가 방송 월회비 없고 문자 추천주 다 드립니다. 수수료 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키움증권 전문가 방송 많이 이용해라. 다른 데서 돈 59만 원, 69만 원, 79만 원 내지 마시고 자격증이 있는 키움증권 전문가 방송을 많이 신청해라. 신청하는 방법은 올리겠습니다. 우리 PD님께서 올리는데요. 여러분 많이 해주고, 지난 화요일 날 또 제가 신규 회원이 6분이나 들어왔어요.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쨌든간 키움증권 전문가들을 여러분들 수수료만 내지 말고 키움증권을 많이 이용해라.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키움증권 전문가 방송 추천주도 문자 무료로 다 드린다. 수수료만 내면 된다. 월회비 없다. 제가 광고를 드렸습니다. 자, 지난주 화요일 했던 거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 최근에 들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요청을 해요. 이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저걸 좀 해줬으면 좋겠다 하는데, 특히 지난주 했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그런 파스입니다. 그래서 더 상세하게 한번 해라 이런다. 자, 지난주 거 한번 화요일 거 보겠습니다. 볼린저밴드 확장은 변곡점이다. 확장 국면을 볼 때 볼린저밴드를 보지 말고 BWI를 봐야 된다. 볼린저밴드의 기본은 BWI를 깔아야 된다. 두 번째, 볼린저밴드의 폭이 좁을 때, 거래량이 최소일 때 변곡점입니다. 볼린저밴드 폭이 좁다는 것은 활동력이 적다. 거래가 적은 거하고 활동력 적은 거하고 틀려요. 거래가 적으면서 거래가 많으면서 활동력이 적은 게 더 좋습니다.
거래가 적으면서 활동력이 하는 건데 거래량이 최소일 변곡점이다. 이런데 거의 다 보면 주가가 거래가 최소면서 거래가 볼린저밴드가 폭이 좁을 때 변곡이다. 이렇게 제가 볼 수 있습니다. 자, PD님 카메라 요거 약간 비켜주세요. 제가 안 보여요. 데이터를 안 보입니다. 화면이 안 보입니다. 이제 네 번째 이제 볼린저 밴드는 높이로 분석합니다. 그 높이로 분석한 게 제가 BWI다 이렇게 제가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볼린저 밴드를 보고 변곡점 판단하면 돼. 볼린저 밴드를 보면 되는 게 아니고 BWI를 봐야 된다. 이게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3번이 뭐냐면요. 볼린저 밴드만 보고 이 주가가 꼭지다, 저점이다 이러면 안 돼요. 그러면 속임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볼린저밴드 볼 때 3번 볼린저만 보고 변곡점을 판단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볼린저만 보고 판단을 하면 안 되고 거기에 BWI가 첨부해야 된다. 볼린저 밴드는 높이로, 그 높이를 분석했는 게 BWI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중요한 그런 파트입니다. 물론 이제 볼린저 밴드 여기서 저번에 했던 이중 볼린저 밴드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볼린저 밴드를 누구나 아는 걸로 생각하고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했는데 볼린저 밴드를 생각보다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난주 화요일 날, 이번 주 목요일 날 볼린저 밴드를 워낙 기초적으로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한번 같이 방금 3, 4, 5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BWI를 어디에서 찾느냐, 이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이제 기본 차트입니다. 기본 차트 이렇게 하시고요. 예, 기본 차트를 하시고 여기 보시면 좌측 클릭, 마우스의 좌측 클릭, 제가 우측 클릭이죠. 우측 클릭 하시면 지표 추가가 있습니다. 지표 추가에 쭉 내리면 여기 BWI라는 게 있어요. 이 BWI가 볼린저 밴드의 뭡니까? 폭입니다. 폭. 폭을 수치. 이게 이제 BWI고, 이제 볼린저 밴드는 제가 했죠. 볼린저 밴드의 중심선 자체가 <clears throat> 중심선 자체가 <clears throat> 그 이평이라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평을 지우고 볼린저 밴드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 이렇게 넣는 거죠. 이게 이제 볼린저 밴드를 넣으면 이 볼린저 밴드 이 폭이 여기가 제일 높다. 이 말은 뭐냐면 볼린저 밴드가 여기가 제일 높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높은 자리가 이 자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변곡점이 볼린저 밴드의 이 폭이 제일 높은 자리에서도 변곡점이고, 그 다음에 폭이 제일 좁은 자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폭이 제일 좁은 자리도 변곡점이다. 이렇게 봅니다. 폭이 제일 좁은 자리도 변곡점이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볼린저밴드는 폭을 볼린저 밴드를 떼어놓고 BW를 안 띄웠다. 그거는 볼린저 밴드를 분석을 정확하게 못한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볼린저 밴드를 여러분께서 꼭 봐야 돼요. 종합주가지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주가지수 보면 볼린저 밴드의 폭으로 봐서 변곡점이 어디냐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변곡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변곡점이었고, 여기가 변곡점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변곡점이었고, 여기가 변곡점이었고, 여기가 변곡점, 여기가 변곡점, 이렇게 변곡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변곡점이란 것은 주가가 상승했다가 하락하고 하락했다 상승했는 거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요 변곡점은, 자, 변곡점 한번 볼게요. 요 변곡점은 천천히 상승하는 변곡점, 요는 빨리 상승하는 변곡점, 그 다음 여기는 하락하는 변곡점이었죠. 그 다음 여기는 뭡니까? 천천히 상승하는 변곡점, 여기는 빨리 떨어지는 변곡점, 여기는 천천히 상승하는 변곡점, 천천히 상승하는 변곡점, 천천히 상승하는 변곡점, 빨리 상승하는 변곡점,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볼린저 밴드는 여러분 5대 지표 안에 들어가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굉장히 지표, 이제 5대 지표, 이제 구지표가 신지표 있는데 볼린저 밴드는 바이블 지표, 그러니까 오래된 지표 중에는 굉장히 이게 이제 MACD, 볼린저밴드, 그 다음에 stochastic, 그 다음에 CCI, ADX 이래가지고 보통 5대인데 보통 어떤 분들은 MACD 대신 트릭스 넣는 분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볼린저 밴드가 그만큼 중요하다. 여러분들이 그 사이 볼린저 밴드를 모르고 하셨다면 좀 문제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사이 우리나라 그 모든 방송의 일률 편협적으로 실적비 정파, EPS4 뭐 이럴 때 호재 신문에 나오는 그걸로만 전부 여러분들이 하셨는데 그걸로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주식이란 것이 미래성이지 돌아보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볼린저 밴드가 굉장히 좋다. 그러면 아직까지 코스피 같은 경우에 한번 이렇게 볼 것 같으면 코스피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바닥이 어디였습니까, 여러분? 변곡점, 여기가 변곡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하락 변곡점, 여기서 이제 변곡점을 치고 지금 상승하고 있는 변곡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거래량이 점진적으로 빨리는 늘어나지 않고 있죠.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clears throat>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코스피는 점진적으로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보고요. 코스닥 보겠습니다. 예, 코스닥은 그 점진적이 아니고 빠른 속도로 상승했어요.
예, 코스닥은 빠른 속도로 상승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 보시면 된다. 이제 이거를 볼린저밴드를 쓰실 때 이제 파생을 좀 하시는 분들은 파생을 주로 이 분봉을 이걸 쓰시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분봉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파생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청송님 파생 쪽에도 영향 좀 해주세요 이런 분들이 많습니다. 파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지표 추가해 가지고 이제 ADX를 이제 그 BWI를 깝니다. <clears throat> BWI를 한번 깔아볼게요. 이렇게 BWI를 깝니다. BWI를 까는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여기서 BW 까고 이제 볼린저밴드를 요렇게 합니다. 요렇게 하는데 파생하시는 분들은 20 볼린저밴드를 쓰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파생은 하는 분들은 보통 저는 10 볼린저밴드를 많이 씁니다. 파생은 좀 빠르기 때문에. 왜냐하면 여러분 아다시피 파생의 그 형태가 주가에 비해서 조금 더 빨리 움직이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그러면 여기 파생이 그 파생을 10 볼린저밴드를 쓴다면은 BWI도 10 볼린저밴드를 쓰셔야 됩니다. 파생하시는 분들은요. 보시면 그러면 이제 여기서 답이 나오죠. 그죠? 자, 여기서 변곡점이고 여기서 변곡점. 자, 여기서 변곡점, 여기서 변곡점이다. 되겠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변곡점이었고 여기서 변곡점. 이게 굉장히 잘 맞습니다. 여러분 이걸 보고 특히 선물하시는 분들, 선물하시는 옵션은 기술적 분석으로 하면 안 됩니다. 옵션은 시스템적으로 하셔야 돼요. 옵션은 시스템적으로 하시면 되는데 선물하시는 분들은 이 볼린저 밴드와 BWI를 사용하시면 굉장히 잘 맞습니다. 왜냐하면 선물 같은 경우에는 거래가 늘지 않고 그 거래 중에도 활동성 거래가 늘지 않으면 주가가 안 움직여요. 그 선물은 어떤 사람이 올리고 내리고에 따라서 바로바로 이게 나옵니다. 그래서 파생하시는 분들은 지금 선물은 콜 자리에 있다. 한번 펴주십시오. 지금 선물은 콜이다. 지금 현재는 선물은 콜이었어요. 여기서부터 콜입니다. 예, 여기서부터 선물은 콜자리, 아직까지 지속적으로 콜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생하시는 분들, 특히 선물하시는 분들은 이 볼린저 밴드를 좀 체계적으로 배우시면 여러분들 굉장히 도움이 된다. 이렇게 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요거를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선물은 주가에 비해서 여러분 제가 이제 선물을 파생을 하락하는 이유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 여러분 내비게이션이 잘 맞습니까? 내가 잘 맞습니까? 내가 항시 가는 길이 빠르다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나니까 내비게이션이 더 정확하죠. 그죠? 그죠? 내비게이션. 그래서 우리가 선물 이제 그 차트, 우리가 종합주가지수 차트 중에 제일 빨리 움직이는 게 옵션입니다. 두 번째가 선물이고 종합주가지수거든요. 종합주가지수보다는 선물 지수가 더 빨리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내가 선물을 안 하더라도 내가 우리가 그 선보죠. 제가 중매결혼을 했습니다. 중매결혼을 하는데 신부 얼굴만 보는 게 아니죠. 신부 얼굴을 안 보고 어떻게 보면 집안도 봅니다. 친정엄마도 보고 친정아버지도 보고 집안도 보죠. 그거와 똑같습니다. 내가 주식만 하더라도 선물을 볼 줄 알아야 된다. 왜? 레버리지로 통해서 선물이 더, 파생이 더 큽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서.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그런 이야기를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단타 치면, 그러면 주식의 단타는 뭐냐? 주식의 단타도 10분 볼린저밴드에 BWI 10분으로 쓰시면 여러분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보시고 여러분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 방금 뭐 질문인데 stochastic slow는 단타 치는 겁니다. Stochastic을 갖고는, stochastic은 저번에 저 앞에 제가 여러분한테 이야기했습니다. Stochastic은 매매 포인트만 잡는 거지 그걸 갖고 추세 매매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Stochastic하고 OBV는 좀 돼요. 왜냐하면 거래 지표라서. 거래 지표들은, 거래량 지표들은 추세를 봐도 됩니다. 그런데 팩트 지표 있죠. 그게 뭐 지수라든지 누적 지표 이런 지표들은 절대 안 돼. 특히 stochastic 같은 경우에는 매매 포인트만 잡는 겁니다. 매매 포인트만 잡는 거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에게 제가 먼저 말씀드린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잠시 물 먹고 잠시 쉬었다가 이제 종목 진단하는데요. 종목 진단할 때는 여러분들 종목 코드를 올려주셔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방금 했는 거, 지난 화요일 날 목요일 했는 게 그 볼린저밴드 사용법인데, 볼린저밴드 사용법이 완전 기초입니다. 최근에 볼린저 밴드를 강의, 이제 우리 이 방송 강의를 딱 하잖아요. 하는 순간에 다른 방송은 그 차트를 안 올려요. 왜? 자기 올리면 뽀록 난다 이런 생각하는 모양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이동평균도 요즘 최대한 전부 다 모든 방송이 내가 증권 방송을 보도 옷에 실적만 이야기합니다. 왜? 잘못했다가는 자기 실력이 뽀록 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볼린저 밴드가 앞으로 제가 볼 때는 한 1년 내로는 우리나라 증권 방송에는 안 나올 거다. 이렇게 저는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우리 PD님 자기 공부하려고 한번 더 읊어돌래요. <laughs> 아, 읊겠습니다. 자, 볼린저 밴드의 확장은 변곡점이, 볼린저 밴드의 변곡점은 확장할 때가 변곡점이다. 두 번째, 볼린저밴드 폭이 좁고 거래량이 최소일 때 변곡점이다. 세 번째, 볼린저 밴드만 보고 변곡점을 판단하면 안 된다. 볼린저 밴드는 높이로 분석한다. 그 볼린저밴드 높이를 수치화하고 볼린저밴드 기본이 BWI 지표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 살 좀 빠졌죠? 제가 한 6kg 뺐습니다. 6kg 뺐어요. 6kg. 6kg 뺐어요. 6kg. 저 행편 없죠? 저 몸이 행편 없죠? 말라가지고. 피골이 육접합니다. 말라가 지금 행편 없습니다. 지금 제가. 여러분 이번 주에 또 공부 잘해가지고 다음 주 또 화요일, 목요일 1시 50분에 진짜 내가 괜찮은 것도 해가 올 테니까 동네방네요. 미모가 출중하고 지덕체를 겸비하고 인격이 있는 분들 청송 채널K 방송 화요일 날 목요일 날 1시 50분 너무너무 들을 게 있다. 그거 뭐 주식을 안 해도 교양 방송이다. 광고를 꼭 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목요일입니다. 내일 불금입니다. 내 보고 싶어도 한쪽 허벅지에 바늘로 쑤시고 한쪽 허벅지를 꽂아보면서 한쪽 허벅지는 곰고 한쪽 허벅지는 시커멓게 멍들도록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내 마음 아시죠? 네, 여러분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청송촌놈 신창환입니다. 믿습니까? 마치겠습니다.
코스피 200 야간 선물 론칭. 밤에도 코스피 200 선물 거래하세요. 선물 옵션 거래 시 원금 초과 손실에 유의하세요.